자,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영철이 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이십 화 수학 공부법이 되겠습니다. 사회공부법에 이어서 어, 올해가 마지막이죠. 이십일 년도 시험을 끝으로 없어지는 사회랑 수학, 예, 수학 공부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없어지는데 이거 왜 해요? 아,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누구에게는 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사회나 수학을 통해서 내년 시험 합격을 일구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사회랑 수학, 예, 공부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무직 합격할 때 수학을 선택을 해서 합격을 했었거든요. 요거를 토대로 어떻게 전략적으로 활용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어, 도박이냐 가성비냐, 예, 수학을 선택하는 게 도박일 수도 있고요. 요거의 장점을 잘 활용한다면은 가성비 있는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객관적인 선택 과목들 중에서요, 수학의 양이 제일 적어요. 공부할 양이 정말 적습니다. 문과 수학 범위이기 때문에 어, 수학을 선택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재시생인 경우에 꾸준히 공부를 수학을 하셨던 분들은 굳이 제가 육 화 영상에서 이런 경우에는 선택 과목을 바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에 해당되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예, 수학 계속 하셔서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꾸준히 수학을 공부를 해왔으면요. 두 번째로 올해 시험 이천이십 년 시험에서 수학 칠십오 점 이상 나왔다. 예, 무난하게 큰 무리 없이 이 정도 나왔으면은 공부 방법에서 틀린 게 아니니까 예, 수학을 선택을 하셔서 이십일 년도 시험 하시길 바라고요. 다른 네 과목 때문에 떨어졌어요. 예, 수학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라 수학은 뭐 한 팔십오 점 이렇게 구십 점 잘 나왔는데 다른 네 과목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런다면은 수학 계속 하셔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이 마지막이다. 아, 내가 뭐 이제 올해 삼 년 차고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다. 이십일 년 시험 끝으로. 그러면은 수학을 계속 하셨으면요, 굳이 지금 시간이 없는데 다른 과목으로 바꾸지 마시고 요거 계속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초시생인 경우가 가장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어떤 경우에 수학을 할까? 예, 수능 때 수리 영역이 삼 등급 이상 나왔거나 수학 전공, 뭐 수학 과외 선생님을 했다거나 아니면 전공을 했다. 그래서 베이스가 있는 경우에 하셔야 돼요. 수학이 베이스 없는데 수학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베이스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내년에 컷 낮은 직렬 혹은 지역 아무 곳이나 예, 구급 합격이 목표다. 수학을 통해서 전략적인 과목이 될 수 있거든요. 낮은 직렬 칠십오 점 이렇게 맞고 팔십 점 맞고 붙을 수 있는 직렬이나 지역이 있습니다. 내년에 그런 컷 낮은 곳에 합격이 목표라면은 수학 괜찮은 과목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무 문제를 딱 펼쳐요. 수학은 되게 단원별보다는 동형 형태로 된 시험의 형태로 된 스무 문제가 중요한데 버릴 문제 있죠. 딱 봐도 불이타라든가 아니면 어려운 문제들. 이게 사실 수능으로 따지면은 사 점짜리 제일 어려운 거 있잖아요. 수능으로 따지면 사 점짜리 요런 문제들이 눈에 보여요. 이러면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안 보이죠? 반대로. 그러면은 하시면 안 돼요. 눈에 보여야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수학에 백 시간만 투자할 거다. 이거는 뭐 한 달에 백 시간이 아니고요. 수험기간 전체 중에 백 시간이에요. 굉장히 적은 시간입니다. 한 달에 백 시간도 아니고 전체에 공부를 하는데 백 시간만 투자를 할 거다. 그러니까 안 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네 과목만 하고요. 어, 선생인데 네 과목, 뭐 국어, 영어, 한국사 전공에다가 이렇게 네 과목에다가 나는 나머지 한 과목 할 여유가 없어서 백 시간만 투자할 거예요. 다른 과목 투자할 시간이 없다. 다섯 번째 과목에. 그러면은 수학을 하셔도 됩니다. 양이 제일 적어서 그래요. 강의도 듣지 마세요. 예, 제가 첫 번째 조건으로 베이스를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수능 때 수리 영역 일 등급 맞아가지고 강의를 잘 안 들었어요. 이론 강의를 다 들을 필요 없고 가성비를 추구해야 되기 때문에 강의 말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박금호 선생님 기출 문제집 바로 요거부터 사세요. 요거부터 사셔가지고 개정됐기 때문에 수학 시험 범위가 계속 바뀌거든요. 어떨 때는 행렬이 들어갔다가 안 들어갔다가 이렇기 때문에 요거 시험 범위를 잘 확인하면서 기출 문제집을 한번 쫙 풀어보세요. 박금호 선생님 이공칠 수학 추천드리고, 이렇게 뭐 유형이나 단원별로 그 다음에 요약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풀 수 있게 기출 단원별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요거예요. 전범위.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도 국가직 구급 공채시험을 제가 이십 문제를 뽑아왔는데 딱 이렇게 펼쳤을 때요, 제낄 만한 문제, 내가 삼십 초 만에, 만에 풀 수 있는 문제 가능한 거랑 그 다음에 일 분이 넘어도 못 풀겠다, 이런 거 걸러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풀어야 되는 거고요. 최대 뭐 일 분까지도 걸릴 수 있지만, 근데 봤을 때 수학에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요 요런 거 안 풉니다. 이거 십사 번이랑 십육 번 되게 어려웠거든요. 요런 거는 아마 일 분 삼십 초나 이 분 이상 걸릴 그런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제껴야지 수학을 선택한 보람이 있고요. 나머지를 계산 실수 없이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풀어야 됩니다. 버벅거리는 순간 <laughs> 시험장에서 수학은 이거 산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복잡할 것 같다 그럼 뭐 넘기시고, 이런 거 바로바로 푸셔야 돼요. 그래서 이십 문제로 된 형태로 된 동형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기출은 뭐 한 번, 두 번 정도만 푸셔도 됩니다. 단원별 기출은 이렇게 딱 뽑아서 이런 것들 연도별 기출을 뽑아서 이십 문제를 보세요. 내가 제낄 수 있는지 안 제낄 수 있는지. 그래서 아까 요거 삼 번 이십 문제 중에 버릴 문제 두세 개가 눈에 보인다, 보여야 됩니다. 그러면 수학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십 문제 단위로 하는 게 중요하고, 공기출을 활용을 하세요. 요거 연도별 기출문제집 어디 다운받냐, 정말 이게 시간도 그렇지만 비용도 제가 가성비 갑인 수학입니다. 여기 공기출이랑 사이트 들어가면요, 이렇게 연도별로 이십 년, 십구 년, 십팔 년 이렇게 점점점 해서 시행처별로 다 나와 있어요. 뭐 지방직 구급, 국회직 구급, 국회직 구급에는 수학이 없죠. 국가직 구급, 서울시 구급 이런 식으로 서울시 구급도 수학 뽑지 마시고요. 인혁처에서 나온 국가직이랑 그 다음에 지방직 구급 요것만 연도별로 육 개년치 쫙 뽑아서 풀어보세요. 이십 문제. 그러면은 뭐 책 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동형 모의고사, 이것도 박구문 선생님 거 추천드리는데 요거 한번 풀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학은 정말로 이십 문제짜리 딱 봤을 때 거를 거 두세 개가 바로 보여야 됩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험장에서. 분량이요, 이론 분량이 정말 적어요. 정말 과목별로 사회도 가뜩이나 적은데 사회 내가 볼 때는 이분의 일 수준인 것 같아요. 사회. 사회도 적지만 그거에 더 반밖에 안 된다. 문과 수학 범위이기 때문에. 그런데 시험장에서 버벅이는 순간 그냥 이십 분 훅 지나가 버린다. 그래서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문제를 먼저 푸시기 바랍니다. 이십 문제 중에서 좀 내가 덤빌 만한 거 한 일 분 이내로 풀 수 있는 것들 이십 문제 중에서 열다섯 개를 십오 분 만에 푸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개 있잖아요. 여기서 찍어야 될 것도 있어요. 한 뭐 두세 개 요거를 한 뭐 한 삼, 삼 분? 이 정도? 그래서 수학은요, 맥시멈 십팔 분이에요. 십팔 분. Max 십팔 분. 아, 지워졌네. 수학은 max 십팔 분이다. 이거를 넘기시면 안 됩니다. 시험장에서. 그래서 이십 문제 중에 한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를 십오 분 만에 풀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를 좀 고민을 해서 좀 처음에 안 될 것 같은 것들 넘겼잖아요. 좀 고민을 해보면은 다시 봤을 때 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거 맥시멈 삼 분, 그 다음에 브리타 문제 한두 개 찍자. 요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수학을 좀 전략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저도 사실 세무직 이천십오 년도 행정학이랑 수학으로 붙었는데 칠십오 점 맞았습니다. 예, 컷이 좀 중간 직렬이나 낮은 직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략적으로 해서 붙을 수 있거든요. 수학이 여러분들 내년 시험을 합격하는 데 있어서 좀 전략 과목이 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공부 방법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실시간 채팅이나 영상 댓글로 관련해서 또 질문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